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가족들 또 해외에서도 함께 참여하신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 제가 매일 숙제 내드렸죠. 우리 다 일어나셔서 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까지 한번 같이 크게 한번 외치고 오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크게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다 외우시는 분들은 그냥 보지도 않고 우리 김 장로님도 그냥 눈 감고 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 꼭 매일매일 한번 아침마다 크게 외치고 한번 시작하십시오. 놀라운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숯의 성분은 탄소지 않습니까? 평범한 탄소가 지하 깊은 곳에서 오랜 세월 동안 압력을 받게 되고 무시무시한 열을 받게 되고 강한 압력을 받고 오랜 세월 지나게 되면 그런 돌을 가지고 뭐라고 말하죠? 다이아몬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같은 탄소라고 할지라도 아무런 열도 받지 않고 압력도 받지 않고 너무 평안하게 잘 지내는 거야. 근데 우리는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숯덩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면 다윗의 인생을 보면 정말 누구보다도 너무 억울한 고생을 너무 많이 한 거야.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다음에 왕이 되기는 그냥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되는 일이 뭐가 있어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사울 왕이 다윗을 질투해가 죽이려고 말이죠. 10년의 세월을 도망도망 다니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블레셋이라고 하는 원수의 나라에 망명까지 가게 되는. 예수 믿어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죽을 고비를 지나게 되는 거야. 그러나 그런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 다윗은 뭐가 되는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예요. 수많은 시편을 쓰게 되고 그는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만 다윗의 아들 솔로몬, 좋은 아버지 만났잖아. 왕위를 세습받게 되잖아. 아버지가 왕이니까 그 아들도 왕에 오르게 되고, 솔로몬은 무슨 적 때문에 도망 다니고 피해 다니고 굶게 되고 그런 적이 없잖아요. 그죠? 너무 좋은 세월을 지나는 거예요. 좋은 아버지 밑에 좋은 집안 성전 건축하는데도 무슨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땅 준비하고 금과 은과 모든 백향목을 다 준비해 놓고, 이야, 좋은 아버지 만나서 얼마나 좋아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좋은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당하는 나쁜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오늘 한번 볼까요? 사울의 인생이 어떻게 끝나가는지. 솔로몬 인생의 마지막 장으로 바로 오늘 노년의 삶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솔로몬의 삶이 점점 화려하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좋은 것 먹는 사람 점점 좋아, 점점 더 화려하고 싶어지게 되고, 우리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거든요. 계속. 솔로몬은 방패를 600여 개 방패도 금으로 만든 거야. 마시는 잔을 금으로 만든 거야. 보좌를 금으로 만든, 은은 그냥 돌처럼 여기는 거야. <laughs> 그건 모든 사람들이 다 오 솔로몬이시여, 솔로몬, 오 솔로몬 하고 모든 나라, 세계 모든 나라가 다 솔로몬, 솔로몬 그러죠.
여러분, 이런 화려한 삶, 부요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해외 다른 외국 나라들과 FTA를 맺은 거예요. 서로 경제 조약을 맺어가지고 그래야지 이 부를 유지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경제적인 부를 많이 유익을 거두게 되고, 그러려면 또 다른 나라들과 좋은 평화 관계를 맺어야 되고 전쟁하지 말아야 되니까 평화 조약을 맺게 되고, 또 그것뿐 아니라 서로의 신의의 표로 그 나라 공주들을 솔로몬의 집에 데려와서 아내로 삼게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러죠? 정략 결혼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얘기가 바로 오늘 1절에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인생의 마지막이 사무엘하 11장이고요. 솔로몬의 인생의 내리막길은 이제 열왕기상 11장입니다. 우리 11장 1절 한번 볼까요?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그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율법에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은 이방 여인과 통혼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는데 왕이 일에 아주 앞장서는 거야. 2절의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왜 그래요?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 어떻게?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성경에 분명히 신명기에도 이스라엘의 왕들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라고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3절의 말씀 놀라지 마세요. 왕은 후궁이 <laughs> 몇 명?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자, 보세요. 이제 솔로몬이 이제 점점 나이도 많아지게 되고, 물론 처음에는 안 그랬겠죠. 이방 여인들이 와서 자기 나라 신들을 섬기겠다고 그랬을 때 아마 처음에는 허락하지 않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나라야, 아마 그랬을지도 모르지요.
그러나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런 젊은 아내들의 이런 강력한 요구에 다 솔로몬이 넘어가게 됩니다. 후궁이 몇 명이라 했어요? 700명. 700명 후궁들 심방하려면 1년에 한 사람, 하루에 한 사람씩 돌아간다 그래도 2년 걸려야 되는. 외국에서 온 귀한 공주들이 솔로몬이 왔을 때 뭐라 그러겠어요? 전하, 왜 이제 오시나이까? 나는 차라리 고국으로 돌아가겠나이다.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오시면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하라? 전하, 그럼 차라리 내가 우리 고국에서 섬기던 신들을 섬길 수 있도록 신전을 지어 주옵소서. 그래. 뭐 그거야 못할 거 없죠. 그래서 이 공주들이, 이 부인들이, 후궁들이 자기 나라에서 믿던 신들을 전부 다 가지고 와서 신전을 그냥 예루살렘 성전이다 이런 잡신들로 지금 충만하게 되는, 온갖 혼합주의 신앙으로 가득하게 되는. 여러분, 그 얘기가 바로 4절에 나오고 있어요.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5절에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에요. 자, 저를 보세요. 오늘 우리 안에도 현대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바로 혼합주의 신앙. 하나님 여호와 안 믿는 거 아니야. 기도 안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믿는 게 너무 많아. 돈을 믿고 권력을 믿고 세상의 신들을 너무너무, 잡신들이 집에 가면 곳곳마다 너무너무 많이 있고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도들이 새벽에도 이렇게 깨어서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 나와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주님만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나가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 이 정성, 이 사랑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만을 섬기셔야 돼요. 다 같이 오직 주님, 할렐루야. 여러분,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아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구하기 위해서 무려 하란까지, 이스라엘의 터키까지 무려 한 800km가 되는 그 먼 거리에 그 신부감을 찾으러 가게 하는, 왜? 믿음의 가문에서 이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하려고, 그래서 그 먼 거리 가가지고 믿음의 딸 리브가를 데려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혼이 왜 중요합니까? 어떤 여인이 집에 들었냐에 따라서 그 집안이, <laughs> 남자들도 점점 나이가 들게 되면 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점점 여자를 따라가게 되고, 또 여성은 남성이 믿음 생활 안 하면 또 거기에 따라가게 되고, 사람들은 좋은 것보다 나쁜 것들을 잘 따라가지 않습니까? 솔로몬도 처음에는 믿음이 얼마나 좋았어요. 우리가 보았잖아요. 왕이 됐을 때 1000번째 직하고, 하나님 내가 뭘 줄고 그러니까 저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주여, 나는 아이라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 많은 백성을 섬기도록 지혜를 주세요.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아, 그랬던 사람인데 보세요. 이 말년에 완전히 이 인생이 완전히 내리막길로 가요. 이제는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갖 잡신들이 다 와 있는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기억하세요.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때 그는 지혜의 대왕이 되었잖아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지혜를 얻게 되고 지혜를 배웠는데, 하나님 떠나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미련의 대왕이 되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게 되고, 결국은 솔로몬의 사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되게 되는, 아버지 다윗이 갔던 믿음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결국은 이 죄악된 길을 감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문을 열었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6절에 보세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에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별의별 것들이 다 우상들이 다 만들어지지요. 그죠? 8절에요. 시작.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이 결혼에 실패하게 되니까 모든 일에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방 여인들이 다 와서 솔로몬의 마음을 흔들어 놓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예루살렘 성의 성전에 온갖 우상들, 밀곰신, 별의별 몰렉신, 아스다롯 신들, 우상들을 다 놓게 되고, 그 나라가 결국은 멸망의 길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이런 비극이 솔로몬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겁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를 정리하면 첫 번째로 보면 결혼이 중요하다는 사실. 아무 여러분 자녀를 잘 키워도 믿음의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는. 반대로 여러분이 아무리 자녀를 잘 못 키웠다고 하더라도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집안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손주들 위해서 함께 여러분 기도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돼요. 아무리 하버드대학을 나오고 아무리 대단해도 믿음 없는 사람 만나면 소망이 없게 되는. 믿음의 사람 만나는 것보다 더 귀한 복이 없어요. 저는 우리 자녀들 위해서 집사람과 함께 저는 기도하면서 한 20년 아이들 데리고 함께 한 20년 정도 기도했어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빠지면 안 돼. 그래서 어머님이 할머니가 늘 기도하는, 적어도 한 20년 정도는 기도해야 돼. 왜? 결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잖아. 그죠? 결혼보다 더 중요한 게 없잖아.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손주 위해서 기도하고, 주여 우리 자녀들 믿음의 배우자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셔야지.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외적인 모습 가운데 아무나 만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오늘 말씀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솔로몬이라고 할지라도 이방 여인 잘못된 만남을 가지니까 그 솔로몬도 넘어지는 거 보세요. 솔로몬도 다윗의 아들인데 솔로몬도 소용없어요. 자, 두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가 뭐예요? 좋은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나쁜 것이 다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성도들은 분명히 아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 다윗의 삶 가운데 수많은 실패, 물론 그 당시 보면 너무너무 힘들고 나쁜 것처럼 보였지만 돌아보니 어때요? 그런 고난들이, 그런 실패들이 다윗을 다윗으로 만들게 된 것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부족하지만 지난날 돌아보면 수많은 실패, 질병, 죽음 그런 것이 없다면 제가 목사 되겠어요? 너무너무 잘 나가고 모든 박사학위 받고 뭐 그랬으면 어디서 술 먹고 무슨 짓 하다가 벌써 죽고 말았겠지. 그 고난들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겨우 이런 믿음 생활하고 하나님 섬기는 삶을 살게 되는 거지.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모양의 어떤 모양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 성도들은 그 고난만 보면 안 돼. 그 실패만 보면 안 돼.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다윗과 같은 인물을 만들어 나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숯덩이가 아니라 이제는 다이아몬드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구나. 믿으시면 아멘. 우리 성도들은 모든 일을 보는 눈이 영적인 눈을 가지지, 영적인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셔야 되지. 뭐 좀 잘 되면 그거 가지고 까불고 폼 잡고 자랑하고 새벽 기도도 안 하고 말이지. 그게 몇 년 간다고 그거 가지고 그래요. 어? 주식도 좀 잘 되면 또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고. 그러지 말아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아프다, 나쁘다, 실패, <laughs> 여러분 그거 가지고 절대로 절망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은 늘 믿음의 눈을 바라보고, 여러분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 뭐라 그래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laughs> 여러분 우리는 다 그렇잖아요. 고난 통하지 않고 하나님의 율례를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laughs> 좋을 때는 기도 안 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진리를 잘 몰라요. 교만하게 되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아픔도 있고 빚도 있고 그러니까 더 기도하게 되고, 문제가 없다면 뭐 하나님께 매달릴 일이 뭐가 있게요? 그러면 인생 지나고 나면 뭐가 돼요? 숯덩이가 돼버리는 거야. <laughs> 숯덩이가 돼버린 걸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삶 가운데 아, 솔로몬 같이 나는 고난이 없다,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아, 내겐 고난이 많다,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은 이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성도들은 로마서 8장 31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고난이 올지어다 내가 너를 맞서리라. <laughs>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 모두 인생 숯덩이 인생이 아니고 너무너무 고난이 없고 너무너무 잘 지내가지고 평안히 있다가 숯덩이로 끝내버린 인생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시험이 있어도 십자가가 있어도 우리 모두는 넉넉히 이겨나가는, 여러분 정말 다이아몬드 같은 고귀한 인생들, 우리 자녀들에게 후세들에게 이 믿음을 전해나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다 일어나시겠어요? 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 교사의 날, 교사들 많이 다 오셨어요? 우리 교사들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훌륭하시고 교회 학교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함께 한다는 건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모두 감사드리고 축복하고, 내일은 우리 찬양대, 우리 사역팀 모두 함께 힘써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이번 한 달은 모든 기관들이 요일마다 다 힘써서 함께 기도하는, 그래야 spring up 되잖아요. <laughs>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함께 우리 다 우리 임원들 다 힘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둠을 뚫고서 이제 새벽이 솟아오르는 것처럼 주님은 십자가를 통과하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오늘 새벽에 다시 우리를 깨워주사 주님 바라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 은혜 보좌 앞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한 번뿐인 인생 숯덩이 인생으로 끝나는 저희들 되지 말게 하시고, 어떤 고난과 연단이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 은혜 가운데 다이아몬드와 같은 아버지 하나님 주께 영광 찬양 돌리는 귀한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큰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의 날입니다. 우리 교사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부장님들, 우리 교역자, 우리 모든 교사들, 일베 교사들 모두 함께 코로나 어려움 아픔 가운데도 우리 다음 세대 믿음의 세대로, 성령 충만한 세대로 하나님 영향력을 미치는 주의 나라 위에 쓰임받는 귀한 우리 자녀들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시고, 공부할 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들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가운데도 코로나를 압도한 은혜로 자라는 우리 다음 세대들 다 되게 하시고, 오늘 새벽에 나온 어린 자녀들 머리머리마다 가정마다 머리 안수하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드리는 일천번째 예물 받으시고, 새벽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남녀 종들 가운데 하늘의 은혜로 솔로몬 아버지 하나님의 마지막이 되지 않도록 다윗 같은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계속 기도할 때 주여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삶의 자리마다 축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